엘레나, 지금 뭐 하는 짓이지? 다른 곳도 아니고 내 궁전 앞마당을 기계로 파헤치고 있다니. 무슨 소린지 모르겠군. 용족의 동굴은 용족 모두의 땅이다. 당장 모든 걸 멈추거라. 순순히 떠나지 않겠다면 어쩔 수 없지. 나는 용족의 영역을 지킬 뿐. 용족의 땅을 파헤치려면 이곳의 주인인 나와 제대로 논의해야 할 거다. 땅속은 너희가 감당할 수 없는 존재들이 잠들어 있는 곳. 무차별적으로 파헤치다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응? 엘프여, 이 용족의 영역에는 무슨 일로 찾아왔느냐? 또 땅을 파헤치려고 왔느냐? 그대들이 설치한 땅을 파는 장치들은 내가 모두 찾아 부쉈다. 저번에는 날 속여 넘겼지만 지금은 그럴 수 없을 거다. 가만히 있거라, 로드. 무리하지 말거라. 같은 증상? 로드의 증상을 처음 보는 게 아닌가? 이런, 기어이 지상으로 나갔나? 그걸 어떻게... 비비의 초상화구나. 구도가 좀 이상한데? 엘프들의 예술은 이해하기가 힘들군. 너희 엘프들에게 용족의 이야기를 할 이유가 없다. 동족은 곧 가족이다. 가족의 개인적인 비밀을 공유할 수는 없어. 아픈 동족을 치료하고 싶은 거냐? 비비가 지상으로 나가서 혼란을 주는 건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긴 했지. 잠에서 깨어났을 때 변화에 천천히 적응하도록 시간을 주고 싶었지만 너희들이 내 말을 무시하고 땅을 파헤치면서 비비를 깨운 모양이더군. 비비를 강제로 깨우는 바람에 순서가 꼬였단 말이다. 아, 좋다. 이야기해주마. 비비는 은의 용족이다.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능력이 있는데 그걸 반대로 이용하는 능력도 있는 모양이더군. 나도 자세히는 모른다. 비비가 실제로 그런 능력이 있으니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일 뿐. 예전에 나도 비비와 가까이 지낸 시절엔 재채기를 달고 살았지. 내가 쓰고 있는 은 왕관도 비비가 선물해준 것이니라. 비비를 떠올릴 때마다 아직도 난 재채기를 <gasps> 어찌 한다. 은의 물렁함과는 별개로 비비는 그 능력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용족 중 하나였다.
루드와 실피르가 내 밑까지 치고 올라오기 전에는 비비가 나 다음으로 강력한 자였지. 황금의 용족인 골디가 비비에게 패배한 이후로 서열을 포기하고 상인이 될 정도였는데, 당시 골디는 비비 때문에 녹아내린 뿔을 다시 재련해서 모양을 잡아야 했지. 어쩌면 비비가 나도 이길 수도 있었다 생각되지만 어째선지 비비는 도전을 망설였다. 글쎄, 그건 나도 잘 모르겠구나. 나와 사이가 틀어진 용족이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서 마음이 약해졌을 수도. 그러던 어느 날 지상에 용족의 영역을 확장하자는 주제로 나와 말다툼을 하게 됐다. 당시에 나는 용족의 법도는 용족들 사이에서만 통해야 한다고 생각했지. 지금은 생각이 많이 바뀌었지만 그때는 그러했다. 비비는 토라졌는지 그때부터 긴 잠을 자더구나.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일어난 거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것이냐? 내가 요정여왕 같은 자라고 생각하는 거냐? 뭐라? 알겠다. 루드가 나아질 수 있다면. 뭐? 유리라고? 다이아몬드 왕관이라고 했는데? 비비, 돌아왔구나. 엘프들과 일은 잘 해결되었느냐? 나도 함께 가려고 했지만 그 당찬 엘프가 혼자 해결하고 싶다고 고집을 부리더군. 그래, 그랬지. 화가 났겠지. 그렇지 않느냐? 긴 잠에서 깨어나 보니 네가 있던 서열이 뒤바뀌어 있었으니까. 미안하구나. 젊은 새 용족들이 서열을 올라올 때 네가 계속 잠들어 있었거든. 곤히 자는 너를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차마 깨울 생각을 못했다. 널 명예서열로 이격시킨 후 새로운 용족들의 서열을 인정해야 했지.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네 서열 권위를 되돌리겠다. 그래, 워낙 강한 녀석이었으니 그럴만도 하구나. 네가 이기지 못한 승부가 없을 정도니까. 아마 과거에 컨디션 때문에 도전을 한번 거절한 것만 제외하면 말이다. 그렇다. 워낙 평범한 자라 그런지 노력은 가상하지만 항상 결과는 좋지 못하다. 나도 그게 좋다. 항상 날 스스럼없이 이해해주는구나, 비비. 네가 나에게 진중한 조언을 해주던 시절이 떠오르는군. 앞으로도 예전처럼 잘 지내보자꾸나. 아, 그렇지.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지. 일단 제일 먼저 세계수 교단에 대해 알아야 할 것 같구나. 그렇다. 그리고 교단을 이끄는 교주에 대해서도 반드시 네가 알아두어야 한다. 교주가 등장하면서 지상과 지하에 새로운 질서가 세워졌다.
우리 용족은 엘리아스의 일부로서 그 질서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네가 염원하던 지상 진출은 무력을 통하지 않고도 가능한 것이었어.